안녕하세요. 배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 김정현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친정어머니께서 늘 먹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말씀 주셨어요. 제가 이렇게 먹는 것을 전공할 줄은 모르고 어머니가 주시는 먹는 거를 늘 또 맛있게 저는 먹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늘 제철 음식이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바다의 우유 굴, 겨울 밥상의 숨은 보물 시래기, 그리고 몸을 덮이는 천연 항생제 생강입니다. 단순히 좋다더라가 아니라 왜 겨울에 필요한지, 어떻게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는지, 우리 부모님 식탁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약은 겨울바다의 차가운 물속에서 자라지만 우리 몸에 가장 따뜻한 영양을 주는 식품, 바로 굴입니다. 굴은 11월부터 1월까지가 제철이에요. 이 시기에 굴은 영양이 최고조로 이릅니다. 굴에는 칼슘, 아연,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골격 건강, 면역 건강, 피로회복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굴은 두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아연의 권장량을 70% 충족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미국의 국립보건원 연구에서도 굴을 섭취했을 때 요추 골밀도가 증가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철 어르신들의 골격 건강 지킴이로서 굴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겨울철 제철 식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요? 저희 어머니께서는요, 매년 약보다 낫다고 하셨어요. 그 음식이 바로 굴전인데요. 이 굴전이 과학이 입증한 생활의 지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친정은 딸만 셋인데요. 저희 친정어머니 생신날 저희 딸 셋이 의기투합을 해서 어머니에게 굴전을 선물한 적이 있어요. 저희가 조금 의기소침했죠. 엄마 거보다는 맛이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다고 했더니 어머니께서는 내 거보다 훨씬 더 맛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굴전은요, 생굴보다 부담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서 어르신분들한테 식중독 위험에도 낮아서 안전성이 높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많이들 드시는데요. 굴 미역국 있어요. 칼슘과 요오드, 철분이 들어있어서 면역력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 굴밥도 있어요. 따뜻하게 조리하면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 흡수율이 20% 이상 높아집니다. 굴 음식을 할 때는 꼭 주의할 게 있어요.
껍질에 윤기가 있고 살이 탱탱한 것을 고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간질환자나 임산부 또 면역력 제제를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생굴보다도 이렇게 굴전같이 익힌 굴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또 굴전을 할 때는 기름이 들어가잖아요. 기름을 너무 고온 온도에서 오랫동안 지지게 되면은 기름이 산패가 되기 때문에 낮은 온도에서 신선한 기름으로 살짝 지져서 드시는 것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굴은 좋고 맛있는 식품이지만 속이 좀 약하거나 위장이 좀 약하신 분들은 가능하면 생굴을 피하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익혀서 굴전이라든지 굴밥이라든지 굴미역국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굴은 찬 바다에서 자라지만 부모님께 드리면 몸속 깊이 따뜻함을 채워주는 겨울의 보약입니다. 저는 요즘에 김장을 안 하는 집을 보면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래기입니다. 겨울이면 마당에 시래기가 주렁주렁 걸려 있었던 풍경 기억이 나시지요? 시래기는 무청을 말린 채소, 즉 건조된 무잎이에요. 겉보기에는 투박하지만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소의 밀도가 높아집니다. 식이섬유소는 3배 정도 증가되어 있고요. 리그닌이라는 불용성 식이섬유소가 들어있어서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더불어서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노폐물과 담즙산을 배출해서 장 건강과 간 해독 기능을 동시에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시래기 속의 폴리페놀과 클로로필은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항산화 지수를 약 1.8배 높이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시래기는 말릴수록 영양소가 많아지고요. 익힐수록 몸이 따뜻하게 해주는 식품이라는 말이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셈입니다. 시래기의 영양을 살리려면 따뜻하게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처음 데칠 때는 끓는 물에 10분 이내로 삶은 뒤에 반드시 첫물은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요, 먼지나 농약 성분이 제거되고 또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많이들 드시는 된장, 들깨, 시래기국, 생각만 해도 맛이 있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소화도 잘 되게 합니다. 시래기 들기름 볶음도 추천드릴 수 있어요. 들기름으로부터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상승작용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시래기 밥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오래 삶으면요, 칼슘과 비타민C 손질이 커지므로 10분 내외로 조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트에서 시래기를 살 때마다 친정집에 있었던 그 시래기가 늘 기억에 남고 어머니가 얘기해 주시던 겨울에 말려 먹는 게 최고야 했던 친정어머니의 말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과학적인 이야기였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향인데요. 바로 생강입니다. 한 잔의 차만으로도 몸이 데워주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식품이죠. 생강은 우리의 체온을 올려주는 대표적인 온열식품이에요. 그 이유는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혈류의 흐름을 촉진하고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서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한테 특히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본의 연구에서는 생강 추출물을 섭취한 후에 손끝 체온이 높아졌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미국의 존스홉킨스 대학에서도 생강 추출물이 가바 분비를 촉진해서 수면의 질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잠이 안 오거나 또 손발이 차거나 감기를 달고 사는 경우에는 생강이 도움이 되는데요. 부모님께도 생강은 가장 간단하고도 과학적인 뿌리식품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요? 생강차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편으로 쓴 생강에 꿀과 대추를 넣어서 드시게 되면은 기관지에도 도움이 되고 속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또 생강청 추천드려요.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요리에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하시면은 3주 이상 보존 가능해서 실용적입니다. 또 배숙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배 속을 파내서 생강과 꿀, 대추를 넣어서 찌게 되면은 감기 기운 있을 때 특히 어르신들의 기관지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저희 딸은 엄마 생강청 냉장고에 있지? 하고 저한테 묻는데요. 그러면 제가 아, 우리 딸이 감기 기운이 있거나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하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잘 마신다는 것은 그만큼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공복에 과량 섭취하게 되면은 위산 분비가 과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생강은 생것으로 10에서 20g 정도, 가루 형태는 1 내지 2g 정도, 차 형태는 하루에 두세 잔 이내가 적절합니다. 특히 임신 초기에는요, 소량만 드셔야 돼요. 1g 이하. 우리 입덧에는 도움이 되지만 너무 많이 드실 때는 주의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강은 따뜻함이 맛입니다. 혈관을 열고 면역을 깨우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드는 몸을 데우는 과학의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올겨울 부모님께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선물해 보세요. 오늘은 제가 분야별로 엄선한 굴, 시래기, 생강 이 세 가지 겨울철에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하나하나 귀찮지 않게 우리 부모님께 손쉽게 챙겨드릴 수 있는 방법도 말씀드렸어요. 음식은 사랑의 또 다른 언어예요. 따뜻한 한 그릇으로 부모님께 마음을 전달하셔서 행복하고 건강한 겨울 되시기 바랍니다.